안녕하세요, 비교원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음식물 처리기 종류별 가이드라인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친환경적이면서 후처리 걱정이 없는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 3가지를 자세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링클은 미생물 처리기 시장을 선도해온 대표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그래비티 W 모델은 미생물 본연의 기능에 편리한 사용성을 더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가로 31.5cm, 깊이 34.8cm, 높이 52.2cm이고 무게는 11.3kg입니다. 22리터의 대용량 내부 용량을 가지고 있어 하루 최대 1.5kg 투여 가능합니다. 링클 그래비티 W의 장점은 앱을 통해 다양한 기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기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언제든지 원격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앱을 통해 사용자의 음식물 처리 패턴을 그래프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의 누적 투입량을 경험치로 측정하여 특정 레벨에 도달하면 링크몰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할인 쿠폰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미생물 처리기 대표 브랜드답게 링클만의 특허를 받은 미생물은 음식물을 최대 96% 감량을 시키는 독보적인 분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 오픈 센서를 도입하여 양손을 사용할 수 없어도 편하게 음식물 쓰레기를 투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음식물을 버릴 수 있다는 것도 미생물 음식 처리기의 큰 장점이죠. 강력한 사중 필터로 음식물 쓰레기의 악취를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고 필터도 정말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BLDC 모터를 탑재하여 굉장히 조용하고 전력 소모도 대폭 감소시켰습니다. 4개의 교반봉으로 큰 음식물을 분쇄하고 미생물이 분해를 합니다. 부산물은 두 달에 한 번 일반 쓰레기로 버릴 수 있고 흙과 부산물을 4대1 비율로 섞어 일주일간 숙성하면 텃밭이나 화분의 자연 퇴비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서 생산하는 만큼 품질을 믿을 수 있습니다. 미생물 처리기의 프리미엄 성능과 앱을 통해 다양한 편의 기능을 누리고 싶은 3, 4인 가족에게 추천합니다. 바리미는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만 20년 동안 출시한 검증된 브랜드입니다. 그중 GL515K는 미생물 처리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사용자 관점에서 디테일을 개선한 제품입니다. 가로 30cm, 길이 39.5cm, 높이 50.7cm에 무게는 10.5kg입니다. AI가 자동으로 음식물의 상태를 확인하여 최적의 처리 과정을 자동으로 제어합니다. 강력한 교반봉으로 음식물을 빠르고 깨끗하게 분해하고 미생물 배양토를 기존보다 효율적으로 뒤섞어 분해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사중 탈취 시스템으로 냄새를 제거하고 필터 교체 없이 영구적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조용한 작동음으로 소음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상단 모션 센서로 양손 가득 음식물을 들고 있어도 편하게 음식물을 투여할 수 있습니다. 바르미 또한 국내 생산에 AS도 국내에서 받을 수 있어 믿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잦은 필터 교체와 유지 비용이 부담되는 가정, 미생물 본연의 분해 성능과 정숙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쿠쿠는 가전 분야에서 인정을 받는 한국의 대표적인 가전 브랜드입니다. 넓이 30cm, 깊이 45cm, 높이 53cm에 무게는 13.5kg입니다. 넉넉한 내부 용량으로 하루 최대 1.5kg의 음식물을 분해할 수 있습니다. 6가지 컬러로 기기의 동작 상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쿠쿠만의 스마트 미생물 관리 알고리즘으로 미생물을 항상 최적으로 상태로 관리해주고 조치가 필요할 시 사용 가이드까지 안내를 해줍니다. 이러한 스마트 관리 기능으로 전기요금 1일 60원 수준으로 미생물 처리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미생물 기능도 업그레이드를 하였습니다. 마이크로 오가닉 칩 2세대로 미생물의 음식물 분해 성능을 강화시켰고 터치 한 번으로 미생물을 쉽게 배양할 수 있습니다. 냄새 또한 4단 필터 시스템으로 확실하게 잡아주었고 간단한 탈취 필터 교체 시스템으로 필터도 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전국 110여 개의 AS 센터가 있어 앞서 소개해드린 회사들보다 쉽게 AS를 받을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음식물 쓰레기통을 사용하시던 분들에게 음식물 처리기에 몇십만 원의 돈을 쓰는 건 과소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저희 비교원을 이용해 렌탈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제휴카드 혜택을 받을 시 월 이용료 없이 음식물 처리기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전 렌탈도 저희 비교원 1670-2124로 전화주세요.
비교원 할 땐 비교원, 인터넷 비교할 땐 비교원, 인터넷 가입 원할 땐 비교원, 인터넷 가입할 땐 비교원, 인터넷 비교 비교원.